신명기 8장 3절 4절에 보면 아주 놀라운 그 일들을 성경이 기록하고 있는데, 이 절대 결핍의 장소인 광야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굶어서 죽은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다. 또 옷이 떨어져서 생활을 못했던 사람도 한 사람도 없었다. 발이 부르튼 사람도 한 명이 없었다. 이게 신명기 8장 3절 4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꼭 성경을 찾으셔서 그냥 지나가지 마시고 성경을 꼭 찾으셔서 이렇게 언더라인을 그어 놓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자신이 깨달은 그 중요한 진리나 하나님의 음성을 그 작은 글씨로 이렇게 여백이 많지 않으니까 성경이 깨알 같은 글씨로 이렇게 써놔야 다음에 그 성경을 읽거나 또 성경을 이렇게 성경 연구를 할 때 여러분에게 리마인드가 됩니다. 광야라고 하는 것이 길이 없고 또 만날 사람이 없고 또 물이 없고 아무것도 없는 곳이 광야라는 거죠. 아무것도 없는 곳이다. 그러니까 요 LA 근교에 보면 이제 그 데스 밸리라는 게 있습니다. Death, D-E-A-T-H, Death, 죽음이죠. 밸리, 계곡이다. 죽음의 계곡이라는 뜻인데, 이 데스 밸리에 여러분 기회 되시면 한번 와보세요. 여기 그 명소 중에 한 곳인데 LA 근교, 요 캘리포니아 오시면 꼭 가는 곳 중에 하나가 데스밸리인데, 이게 이제 아쉽게도 이거 관광으로 오시는 분들은 그 코스에 포함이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거기를 한번 찾아가 보셔야 되는데, 그 데스밸리에 가보면은 그 특징이 뭐냐면은 거기에 뭐가 있습니까? <laughs> 아무것도 없는 게 특징이 아무것도 없어. 그냥 그 쫙 그 광야 같은 그 모래사막이나 광야 같은 곳이 쫙 펼쳐져 있는데, 야, 정말 아무것도 없구나. 거기에 사람들이 놀라게 됩니다. 아무것도 없구나. 이게 죽음의 계곡이라는 것이 바로 이런 곳이구나. 아무것도 없구나. 이 신명기 8장에 나오는 그 광야가 아무것도 없는 곳이란 말이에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절대 결핍의 장소라는 거죠. 아무것도 없단 말이에요. 먹을 것도 없고 입을 것도 없고 뭐 어디 슈퍼 가거나 뭐 어디 바겐세일하는 장소 찾아가서 뭘 산다 이런 게 아니고 <laughs> 자판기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전화해서 뭐 누구를 부르거나 뭐 택배를 하거나 뭐 짜장면 배달해 주세요 뭐 이런 거 전혀 없는 거예요. <laughs> 절대 결핍의 장소인 이 광야에서 굶어 죽은 사람이 한 명도 없었다. 그래서 성경에서 보면은 이 만나를 먹이신 하나님에 대해서 너도 알지 못했고 네 열조도 알지 못했던 만나다. 이게 바로 만나다. 이 만나라는 뜻이 뭐라 그랬어요? 만나는 이것이 무엇이냐 이런 의미를 가진 말인데, 이 만나, 이것이 무엇이, 사람들이 만나를 보고 이게 뭐냐 그러면서 이 만나란 말이 생겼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인간이 알지 못했던 그런 존재라는 것입니다.
광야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음식, 이것이 이제 만나인데 전무후무한 초자연적인 양식, 이것이 만나입니다. 신명기 8장 3절에 보면 이런 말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너로 알게 하심이라. 그러니까 우리가 제 인생 살면서 돈이 최고인데요. 돈덩어리 그냥 황금덩어리 하늘에서 그냥 돈덩어리가 그냥 쫙 하니 떨어지는 그런 상상을 하면서 우리가 살아가는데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그 말씀으로 인간은 사는 거다. 이런 깨달음을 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신명기 8장 3절을 우리가 신학적으로 좀 더 디테일하게 연구해 보면 이 사람의 영혼에 필요한 양식은 빵이 아니다. 사람의 영혼에 필요한 양식은 빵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다. 이런 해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빵에 의해서는 빵, 이제 다른 의미로 이제 돈이죠. 돈만 가지고서는, 먹는 것만 가지고서는 사람의 영생이 불가능하다. 빵에 의해서는 사람의 영생이 불가능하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에 의해서만 사람의 영생이 가능하다. 이런 말을 할 수가 있겠는데, 그런데 이런 해석도 사실은 단편적인 거예요. 오히려 이 신명기 8장 3절은 인간의 영혼뿐만이 아니라 육체적인 생명까지도 그 범위를 넓혀서 해석해야 합니다. 이걸 좀 쉽게 말한다면 인간의 생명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것은 쉽게 말하면 빵이지만 빵, 밥이다, 밥. 우리는 이제 밥을 먹고 서양에서는 빵을 먹는 거지만 밥이다, 죽이다. 인간의 생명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것은 밥이지만 하나님께서 원하시기만 하면은 하나님의 입으로 명령해서 만들어내시는 이 만나와 같은 그 스페셜한 것으로도 인간은 생명을 유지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공생애를 앞두고 실시되었던 이 40일간의 금식 기도 끝에 아주 시장하셨던 그 예수님께서 이 신명기 8장 3절을 인용해서 사람들에게 말한 내용도 같은 원리예요. 비록 밥이 아니더라도, 비록 떡이 아니더라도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생명을 특별한 방법으로 지속시켜 줄 것이다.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성경에서 나오는 이 의복이 헤어지지 않았다. 이 말의 의미는 그러니까 40년 동안 옷을 입었으면 이게 뭐 완전히 너덜너덜해지겠죠. 걸레같이 됐다 이런 표현도 쓰는데 의복이 헤어지지 않았다는 의미는 한 번 입은 옷이 40년 동안 닳거나 헤어지지 않았다. 사람들의 신체 발달에 따라서 옷이 기적적으로 늘어났다. 이런 의미가 아니에요. 사람들이 어린애는 성장을 할 거 아니에요? 옷을 한 번 어릴 때 사가지고 그것을 40년 동안 입는 게 아니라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사람의 그 신체 구조가 달라지기 때문에 그 옷을 계속해서 사 입어야 되는데 여기 성경에서 나오는 그 말씀의 의미는 사람들의 그 신체 발달에 따라서 옷이 기적적으로 늘어났다 이런 의미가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동안 닳아서 떨어진 이 누더기 옷을 입지 않았다 이런 의미죠. 이스라엘이 출애굽할 때 많은 양의 옷을 갖고 나왔어요. 많은 양의 의복과 뭐 가죽이라든가 털을 공급해주는 그 양과 소를 또 몰고 나왔죠. 이게 이제 그 광야의 더위와 추위로부터 백성들을 보호하시려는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와 섭리인데 발이 부르트지 않았다. 이게 맨발로 다니면서 하나님이 기적을 베풀었다는 의미보다도 신발이 제때에 공급이 되었다는 의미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련의 과정을 거치면서 우리가 인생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신뢰하게 만들고 하나님을 사랑하게 만드는 그 하나님의 그 배려였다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였다. 자, 그래서 하나님의 진의, 하나님의 뜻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극심한 시련을 경험하면서 자신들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이다 이런 사실과 하나님의 자녀다 이 사실을 깨닫기를 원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길 살아가면서 힘들고 어렵고 고난과 시련 가운데 거할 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십니다. 그 목적은 그 가운데서 은혜를 받고 에너지를 얻고 힘을 얻고 에너지를 얻어서 우리가 인생 가운데서 비전을 성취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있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시다. 내가 진정 하나님의 자녀로구나. 내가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이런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라는 아주 귀한 뜻이 숨어져 있습니다. 한마디로 이 고난과 시련이라고 하는 것은 시크릿 가든과 같은 곳입니다. 아주 신비로운 그런 하나님의 뜻과 생각이 요소 요소에 숨어 있는 곳이 인간의 시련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풍성한 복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복을 받아 누릴 수 있는 그릇이 된다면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넘치도록 풍성하게 축복해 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그릇이 아직 되지 않았을 때 하나님은 우리들을 훈련과 연단으로 우리들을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것으로 그릇으로 만들도록 시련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침내 그 그릇을 완성해서 은혜 가운데서 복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자, 이 메시지 들으신 여러분들, 인생의 위기 가운데, 시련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처할 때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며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며 감사의 찬양을 해야 되겠습니다.